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판타지 수학대전 카드게임이라는 플래시 게임입니다. 같이 보러 가시죠. 전 바로 7레벨 고르고트 이걸로 할 거고 3판 2선승에 캐릭터는 플라통으로 하겠습니다. 귀엽네 해바라기. <laughs> 시작! 자, 이 게임의 게임 방법은, 자, 처음에 이런 식으로 카드 3장을 줘요. 여기서 아무거나 골라가지고 이 친구랑 대결을 하는 건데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포스랑 필살기 포인트 이것만 보면 됩니다. 당연하게도 포스가 낮거나 쉬운 숫자 그런 건 안 좋아요. 일단 이 신관 전사 이 친구로 하겠습니다. 좋아 보이네. 이걸 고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한 턴마다 숫자 카드가 랜덤으로 나오게 되는데, 그 숫자 카드랑 밑에 있는 이 4층 연산 이걸 이용해서 상대방의 포스를 맞춰주시면 됩니다. 지금은 어림도 없죠? 그럼 패스. <laughs> 여기 있는 표정이 너무 귀엽다. 너도 안 돼 임마. 넘겨. 그치? 아, 너 250? 조금 많이 높네. 여기 필살기 포인트가 있는데 이런 거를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나 보네. 지금 안 되죠? 8. 허허. 8 2개? 잠깐만. 250. 두뇌 풀가동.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쵸? 몰라. <laughs> 아니, 어려운데? X? X는 뭐야? 저거는 모르겠는데? 됐다. 잠깐만. 지워. 이거 곱하면은 32죠? 여기다가 8 곱해줘. 그럼 256이죠? 그래서 6 빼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? 공격! 아, 그치. 너무 정확하지. 이렇게 하면은 한 번 이긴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두 번만 이기면 됩니다. 아슈르. 아무것도 아니야. 킹슬라임 가겠습니다. 꾹꾹꾸르륵. 귀엽네. 꾹꾹꾸르륵. 이 친구 60. 금방 <laughs> 끝나겠는데? 60은 뭐 쉽지. 그리고 필살기 포인트가 있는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뭐 곱하기 3이라는데 모르겠어. 내 거에 곱하기 3 해주는 건가? 여기다가? 이렇게 해볼까? 이러면은 60 되는 거 아니야? 공격. 아, 아니네. <laughs> 끝났다. 수고했습니다. 아슈르님. 그만 가세요. 퇴근하세요.
이렇게 하면 끝나죠? 바보야? <laughs> 아니, 공격 누른다는 거를 패스 눌렀네? 안 죽을걸? 그지? 죽었겠는데? 94 36에다가 이거 더하면 10이니까 곱하면 360 아니었나? 어휴, 큰일 날 뻔했네. 깔끔하게 죽이겠습니다. 60으로. 가세연. 이렇게 두 번 이기면 끝! 으하하하하. <laughs> 아슈로와의 전투에서 이기셨습니다. 정말 축하드립니다. 또. <laughs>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? 해바라기? 이 친구? 눈 반짝반짝한 거? 얘 울고 있어. <laughs> 제가 지금은 되게 쉽게 나왔잖아요. 제 거 숫자도 되게 쉬웠고 저 친구 숫자도 되게 쉬웠고. 근데 제가 이거를 옛날에 했을 때는 막 분수도 있고, 음수도 있고 어쨌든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번엔 되게 쉽게 나와가지고 되게 쉽게 깼습니다. <laughs> 진짜 게임 잘 만든 것 같아. 이 캐릭터들 개성도 있고 머리도 쓰는 게임에다가 생각보다 재미도 있어. 갓게임이다. 자, 어쨌든 오늘 제가 해본 게임은 판타지 수학대전 카드게임이라는 플래시 게임이었고요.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